대학생에게 4월은 마음을 설레게도 하고 갑갑하게도 하는 때다. 벚꽃의 꽃말은 중간고사. 중간고사 준비 기간에는 기가 막히게 벚꽃이 밀려 올라오고
내 눈에 보이는 게 다 CC는 아니겠지.
중간고사가 끝나면 깔끔하게 사라지는 설렘.
다른 건 다 잘 마무리되고 있고 공모전만 마무리하면 완벽한데.
현실적으로 꼬박 밤새야 가능한데 괜히 선배한테 한마디 했나? 성질 좀 죽이자, 정세인.
너무 황당한데 내가 빠져줄게. 너네도 내 위치 되면 아마 날 이해하게 될 거다.
아, 아우, 진짜. 뭐 이해를 해? 아니, 빠져줄게? 다 했다, 다 했어. 아니, 우리가 다 했는데 왜 양보하는 척이야?
우리?
아, 깜짝이야.
무술해?
아니, 그냥 화가 나서. 언제 왔어? 깜짝 놀랐네.
너 엄청 주목받았어. 한 10초?
뭐래, 아무도 없구만. 너 파트 다 썼어?
당연하지. 내가 너보다 많이 했을걸?
봐봐.
1차 꼭 내자.
뭐?
들어간 시간도 많고 돈 쓴 것도 꽤 되니까.
오늘따라 왜 믿음직스럽고 난리?
왜? 뭐?
끝까지 하는 거다.
공모전은 5일, 중간고사는 10일밖에 안 남았지만 뭐든 다 할 수 있는 느낌이다.
빼서. 아, 저.
와, 벌써 12시네.
그니까 다 끝낼 수 있겠지? 건축학과는 야작과 밤샘이 일상이다.
피곤해?
아니야, 괜찮아. 얼른 다 끝내버리자.
공모전 제출을 앞두고 시간을 나누어 중간고사 준비도 했다. 구한주는 내 계획대로 잘 따라와 주었고 생각보다 다정했다.
나 잠깐만.
훨씬 더. 누구에게나 다 다정한 느낌이 들긴 하지만.
어, 유나야.
응? <laughs> 오빠, 오늘 야작해요?
오빠?
아니, 나 공모전 마무리하는 중.
아, 맞다. 제출일 얼마 안 남았나 보네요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너희 아직도 하고 있어? 밤늦게까지 고생하네.
신경 쓰지 마, 정세인. 팀플이야, 팀플.
나 공모전 마무리 때문에 먼저 가볼게. 가자, 세인아.
뭔 말을 저리 다정하게 한대?
오빠! 시험 끝나고 뭐해요?
나? 아직 뭐 없어.
그럼 끝나고 연락할게요.
세인아, 이거 정말... 아니야.
들어갈까?
어, 들어가자.
뭐야, 화난 거야? 아, 갑자기 왜 이래?
너가 빨리 강의실이나 가. 너 내일 공모전 제출하려면.
아, 같이 가. 야, 뭐야, 완전. 야, 너 뭐야? 너 무술 안 한다며? 완전 축지법인데?
몇 분 남았어?
5분 정도.
기다려, 나 이거 마지막 페이지만 보면 돼.
다른 거 작성할 건 다 해놨어.
오케이, 다 됐어.
세인아.
제출 서류도 완료.
완료.
Yes! 끝났다!
예!
덕분에 잘 냈다.
어, 그래. 너도 정말 고생 많았다.
아, 저...
받아.
아, 이게 팀플 때문인 것 같아.
그래. 난 오후에 강의 있어서.
아, 세인아. 나 너랑 알바로 시자 전시 보러 가고 싶은데 중간고사 끝나고 같이 갈래? 벚꽃도 제대로 못 봤고.
좋아.
나도 좋아, 너. 아, 참. 너 또 점심 안 먹고 그러지 말고.
뭐야.
이따 연락할게.
야, 야, 야. 아, 나 방금
숨 좀 돌리고 말해. 물 줄까?
아니, 나 방금 통화했는데 우리 합격했대. 1차.
진짜? 아, 대박!
장하다 정세인. 너도 장학관주.
대학 와서 배운 설계는 철저한 계획하에 이루어졌다. 설계에도 예외가 있다.
근데 너 사귈 때 날짜 이런 거 세?
나 제이다. 철저한 계획형.
그래서 센다는 거지?
우리 오늘 며칠이야?
오늘?
설렘과 사랑은 절대 설계가 안 된다.
오늘부터 1일?
야!